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오늘 십이월 이십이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밤새 비가 내려갖고 거리가 좀 축축하고요. 오히려 이런 날이 더 기분이 좋습니다. 아침에 비가 내려서 약간 습기가 찬 그런 아침이 되면 왠지 그 마음이 좀 우울해지면서 묘하게 그 옛날 생각도 나고 막 어릴 때 생각도 나고요. 그 분위기 자체가 사람이 좀 몽롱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비가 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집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저녁 때 비가 온다 그러길래 좀 비만 오면 사람이 심리가 그렇잖아요. 저녁 때 술 한잔 하고 싶고. 그런데 어제 작업이 너무 많아갖고 작업을 하다 보니까 열두 시가 넘었습니다. 그래서 술을 마실까 말까 하다가 그냥 잤는데 그 그냥 자기를 잘한 것 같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니까 몸 컨디션도 좋고요. 요즘에 그 모임이 많아서 술 드시는 기회가 많을 것 같은데 건강을 우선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이 술이라는 것도 너무 지나치게 마시면 상당히 위험한 것 같아요. 그 술을 아주 지나치게 마셨다가 그, 그 다음날 무슨 생각까지 드냐면 이러다가 내가 병원에 실려가는 게 아닐까 막 이런 생각까지 든 적도 있었거든요. 특히 나이가 이제 한 사십이 지나고 한 오십 정도 되신 분들은 술을 이제 마음대로 못 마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건강을 먼저 생각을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지인사주 분석하실 분들은 지인사주 분석하실 분은 오십오 세 된 남성입니다. 이분이 그 신청하신 분이 이분이 하도 딱해서 신청을 하셨다고 하는데 부인이 집을 나간 지 좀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애들하고 사는데 부인이 집에 돌아오실까요? 하고 물어보셨어요. 그리고 지금 이분이 하시는 일은 학원 강사라고 합니다. 그 건강하신 편이고 직업은 학원에서 아이들 가르치고 계시고 성격은 원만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오십이 넘어서 학원에서 아이들 가르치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여기 학원 강사의 수명이 좀 짧습니다. 되게 제 학원 강사 하는 친구 얘기 들-, 들어보니까 나이가 한 사십 정도 됐으면 거의 환갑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요즘에는 이십 대, 삼십 대 학원 강사들이 많고 사십 정도 됐으면은 이제 노량진으로 진출을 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제 친구 같은 경우는 종합반 학원에서 이제 오랫동안 근무하고 있는데 그 학원 강사가 생각처럼 그렇게 그 오랫동안 일할 수 있는 그런 직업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이분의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사주 보시는 것처럼 신축년 신축월 정미일 경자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사주 자체가 굴곡이 많다는 걸 여러분들은 딱 보면서 느끼셔야 됩니다. 일단 제가 누누이 강조해 드렸습니다만은 기둥이 똑같은 것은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일지를 포함하지 않고 월주와 연주만 같은 거지만 어쨌든 좋은 건 아닙니다. 그리고 오행의 구성을 봤을 때 토기운이 유난히 강하죠. 식신상관운에 해당하는 토기운이 월지 포함해서 세 개나 되고 있고, 여기에서 이제 위에는 재성운이 두 개 있는데요. 극신약한 사주잖아요. 지금 목기운은 없고 화기운이 하나, 토기운이 셋, 금기운이 셋, 수기운 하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일간인 정화를 도와주는 오행이 단 한 개도 없습니다. 그러면 이럴 경우에는 극신약한 사주니까 흘러가는 대운이라든가 일년운에서 목기운과 화기운이 와야 용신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런데 이분은 삼십일 세 정유대운서부터 천간에 이 목기운과 화기운은 계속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 점에서는 이제 대운은 그나마 좀 따라준다 이렇게 볼 수 있고, 특히 지금 앞으로 들어오는 대운인 육십일 세 갑오대운 보면 괜찮죠. 육십일 세 갑오대운은 그 용신인 목기운과 화기운만 들어옵니다. 그리고 지지가 오미합되면서 비견겁재인 화기운이 강해지니까 육십 대 대운이 좋다는 점에서 지금 오십오 세인 입장에서는 앞으로의 운은 희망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지금 부인이 집을 나가갖고 아이들을 이제 키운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참 남자 입장에서는 안타깝죠. 여자가 집을 나가버리면 그 애들을 남자 혼자서 키워야 되는데 남자가 애들을 키운다는 게 그게 쉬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일도 해야 되고 애들도 키워야, 키워야 되고 이렇게 되는데 자기 부모라도 젊어갖고 애들을 봐줄 수 있으면 다행인데 지금 나이가 오십오 세니까 이분 부모님도 나이가 상당히 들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애들을 봐주기도 힘들 텐데 집을 나간 지가 좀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참 안타깝죠. 그러면 일단은 이분의 배우자궁을 봤을 때 역시나 역시나 매우 안 좋습니다. 지금 정미일주잖아요. 정미일주에서 이 미토가 앉아있는 자리가 배우자궁인데 이쪽으로는 쌍충이 되고 있죠. 충미충으로. 이쪽으로는 자미 원진살입니다. 배우자궁이 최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사주 자체가 배우자운이 대단히 안 좋은 거예요. 그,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결혼을 할 때, 결혼을 할 때 여자를 이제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결혼은 좀 늦게 하는 게 좋죠. 한 서른 넘어서. 언제 결혼하셨는지는 모르지만. 그리고 이 정도로 안 좋으면 서른 넘어서 한다 그래도 대체적으로 이혼한다고 봐야 돼요. 이혼하거나 사이가 나빠지거나 지금 이분처럼 여자가 뭐 밖으로 나간다거나. 그런데 이것은 여자의 사주도 같이 봐야 됩니다. 같이 봐야 되지만 어쨌든 이 남자분의 배우자운은 꽝이라는 거, 이 점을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토기운이 지금 여기에서 기신운이잖아요. 첫 번째 기신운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흘러가는 대운에서 딱 봤을 때 토기운이 들어오면 안 좋겠죠. 그런데 이십 대 운을 보면은요, 스물한 살서부터 서른 살까지 무술대운을 보면 위아래로 기신인 토기운이 들어오는 데다가 또 축술미 삼형살까지 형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이십 대 운이 대단히 안 좋다고 봐야 돼요. 이십 대 운이 대단히 안 좋습니다. 그리고 현재 오십일 세 을미대운인데요. 그러니까 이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은 흘러가는 대운이든 일년운이든 토기운이 들어오면 안 좋은 거예요. 토기운이 들어오면 안 좋습니다. 지금 미토가 들어왔는데 이것도 별로 좋은 게 아니에요. 게다가 지금 이렇게 충미충으로 충을 받잖아요. 그럼 충을 받는 당사자, 축토하고 미토 둘 다 안 좋아요. 여기에다가 술토가 들어오면 삼형살이니까 술토도 안 좋죠. 그러니까 이분은 토기운이 들어오면 무조건 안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이 토기운이 삼 년에 사, 그 일 년운으로 따지면 삼 년에 한 번씩 꼭 토기운이 들어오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인생에 굴곡이 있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분은 식신상관운이 발달했잖아요. 식상운이 월지 포함해서 세 개나 된단 말이에요. 이 식신상관운이 발달한 사람들은 뭐가 발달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표현 능력이 발달했습니다. 그런데 그 표현 능력이라는 게 뭐 글을 쓴다든가 그림을 그린다든가 말을 한다든가 이런 쪽으로 발달된 분들인데, 이 글 쓰는 걸, 글을 쓰든가 말을, 그림을 그리는 분들이 글, 글을 쓴다든가 그림을 그리는 쪽으로 직업을 삼으려면 어릴 때부터 특기 교육을 받아야 돼요. 어릴 때부터 전문적으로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 글 쓰고 그림 그리고 이런 것은 특히 지금 오십오 세 되신 분이면 어렸을 때는 좀 부잣집 자제들만 이 그림 같은 걸 이제 그릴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예술계통에서, 예술계통으로 나가는 사람들은 그 육십 년대, 칠십 년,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태어나신 분들은 부모가 좀 살아야, 부모가 좀 잘 살아야 그런 특기 교육을 시켜줬습니다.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지금은 자식들 한두 명밖에 안 나니까 적극 밀어주지만. 그러니까 대부분 이렇게 식신상관운이 발달된 사람들도 그 그림을 그린다든가 글을 쓴다는 쪽으로 이제 직업을 삼기는 쉽지가 않죠. 글 쓰는 쪽은 또 너무 그 성공한 사람들이 적잖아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작가들, 이런 사람들 몇 명이나 되겠어요? 손으로 꼽을 정도잖아요. 뭐 황석영이니 이문열이니 뭐 이런 사람들이요. 그러니까 글 쓰는 걸로 이제 성공하는 사람들은 극히 드물고, 그리고 그림 쪽은 비교적 많은데 어릴 때부터 특기 교육을 받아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식상운이 발달한 사람들이 주로 많이 갖는 직업이 말하는 쪽이죠. 그리고 말하는 직업 중에 대표적인 게 가리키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학원 강사나 교사, 요즘엔 또 교사도 되기 힘들어 갖고요. 시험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주로 가장 많이 그 사람들이 종사하는 곳이 학원 강사입니다. 학원 강사가 건수면에서 많잖아요. 건수면에서. 그리고 학원 강사라는 게 뭐 입시 학원 강사, 기술 학원 강사, 외국어 학원 강사 무궁무진하잖아요. 어떤 분야든 거기 가리키는 사람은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식신상관운이 강한 사람들이 학원 강사에 엄청 많고요. 그리고 창의적인 걸 좋아합니다. 식신상관운이 강한 사람들은요. 그러니까 요즘 시대에는 참 각광받는 직업이지. 각광받는 사주가 식상운이 강한 사람들이에요. 요즘에 일 인 미디어 시대라 그러잖아요. 무슨 아프리카 티비 같은 데서 혼자 막 방송도 하고, 저처럼 이렇게 유튜브 같은 데에다 동영상도 막 올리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것을 막 만들어내는 거, 이런 쪽에 그 많은 흥미를 느껴요. 식신상관운이 강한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 식신이라는 게 먹을 식자가 들어있잖아요. 음식업, 요식업에 종사하는 사람들도 많죠. 음식을 만들어내는 사람들. 음식이라는 건 계속 자기가 만들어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내고, 꼭 새로운 게 아니더라도 하여튼 자기가 손을 써가지고 뭔가 새로운 거, 뭔가를 막 만들어내는 거, 이런 데에 흥미를 많이 갖습니다. 이 식신상관운이 강한 사람들이. 그래서 이분이 학원 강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 대운의 흐름은 어, 흐름이 어쨌든 지금 이 오십일 세 을미대운이 천간에 목기운이 있다는 점에서 그 최악의 대운이라고 볼 수는 없거든요. 그런데 이분의 사주가 이 배우자궁에 있어서는 너무 안 좋기 때문에, 너무 안 좋기 때문에 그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가 힘든 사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또 이걸 역으로 생각해 갖고 이분이 이제 젊다고 생각을 하고 이십 대라고 생각을 하고 어떤 여자분이 이 남자를 딱 만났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주가 사주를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결혼 상대자로는 꺼려야 된다, 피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로 결혼하는 분들은 그 이렇게 배우자궁이 안 좋은 이성을 만났을 때 무조건 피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분이 이제 이, 그 이혼을 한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여자가 그 가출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분이 만약에 새로 재혼을 한다든가 아니면 새로운 여자를 만나서 만난다, 새로운 여자를 만나서 살림을 차린다 그랬을 때 또 헤어지느냐? 그렇지 않죠. 이렇게 배우자궁이 나쁜 것은 첫 번째에만 해당이 됩니다. 첫 번째에만 해당이 돼요. 물론 흘러가 그런 경우에는 흘러가는 대운 같은 것도 잘 봐야 되는데요. 어쨌든 이분이 대운은 앞으로 육십 대운이 좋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을미대운도 이미 이제 을미대운 같은 경우도 안 좋죠. 안 좋은데 천간의 목기운이 목국토로 이 토기운을 좀 제어하잖아요. 그러니까 최악의 운은 아니라고 봐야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그 일 년운을 봤을 때에는 일단 내후년은 안 좋고요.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좀 나아진다고 봐야죠. 이천십팔 년도 안 좋고 이천이십일 년도 안 좋습니다. 일단 일 년운이 안 좋네요. 목기운하고 화기운이 안 들어와요. 지금 이 사주는 목기운하고 화기운이 들어와야 돼요. 그런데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몇 년간은 별로 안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그 흘러가는 대운을 이제 좀 길게 봤을 때 육십 대 운도 괜찮고 그렇기 때문에 새로 여자를 만났을 경우에 잘 살 수 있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어저께 제가 그 너무 심하게 말씀드린 것 같은데 어제 사주 분석할 때 그 사주 안 좋은 사람은 피해라 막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니까 상당수가 사주가 안 좋거든요. 그래서 제 강좌를 듣고 괴로워하신 분들이 많이 계셨을 것 같은데 그 배우자궁이 깨지고 이렇게 안 좋은 사람들은 대개 첫 번째 상대자하고는 결혼을 처음 해봤으니까 경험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혼하든가 헤어지는 경우가 많지만 두 번째 만난다고 했을 때도 꼭 그렇게 되느냐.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사주가 안 좋으면 이성을 만나면 무조건 안 좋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첫 번째만 해당하고 두 번째 이후로는 잘 사는 사람들 엄청 엄청 많습니다. 그러니까 실망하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녀분들이 얼마나 되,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나이가 오십오 세니까 자녀분들도 다 컸을 게 아니에요. 다 컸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앞으로 운의 흐름도 비교적 좋습니다. 일 년 후는 별로 안 좋아요. 그러니까 육십 세까지 봤을 때 이때까지도 좀 고생은 한다고 봐야죠. 하지만 희망적인 게 이 육십 대 운이 좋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넓게 보면 좋은 거죠. 넓게 보면 말년까지 봤을 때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희망을 갖고 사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새로운 여자를 만나서, 왜 새로운 여자를 만나야 되냐면 그 자신의 지금 현재의 상황을 확 바꿀 수 있는, 자기 자신의 운을 확 바꿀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결혼이에요. 그러니까 결혼, 지금 혼자 살고 있는 사람은 짝을 만나서 같이 만났을 때 운의 변화가 가장 크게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지인사, 오늘 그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